삼성과 SK를 응원합니다. 일본의 수출 규제로 우리 산업 중 가장 크게 당황한 것이 반도체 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른 산업 분야도 타격을 입었겠지만 뉴스를 통해 얻는 정보 안에서 생각해 본 것입니다. 황철성 서울대 재료공학부 교수님이 말했습니다. 요즘 일본의 화이트 국가 제외로 인해 반도체 산업 위기 속에서 소재와 장비 얘기를 주로 하지만 메모리 얘기를 하는 사람은 별로 없습니다. 이것이 문제입니다. 일본이 수출 규제한 종목을 보면 EUV는 우리 차세대 D램 일정을 교란하려는 의도가 있어 보입니다. 지금 세계는 한국의 D램 지배력을 약화시키려 하는데 정부와 업계가 이에 장단 맞춰줘선 안 됩니다. 지금 반도체 문제는 반일감정 같은 걸로는 극복할 수 없습니다. 세계 반도체 동향을 통으로 놓고 전략을 다시 세워야 합니다. 현재 우리나라가 비메모리도 중요하지만 메모리 부분에 더 전념해야 합니다. 인간의 뇌 반응 속도를 쫓아가는 AI라는 초고성능 기기를 개발하자면 D램 사용량은 폭발적으로 늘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 D램 업체인 마이크론의 D램 연구개발 인력은 삼성전자의 2배입니다. 반도체 전문가 서울대 황철성 교수님의 조언을 귀담아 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삶의 응원가였습니다. 삼성과 SK를 응원합니다. 현장의 산업 역군들과 그들의 가족, 관련 중소기업과 가족들을 응원합니다. 삶의 응원가입니다.